IPO 공모주 종목 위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켐트로닉스의 자회사인 위츠는 스마트폰의 무선전력 송수신 안테나 모듈, 무선 충전기 패드와 무선전력 송신 안테나 모듈 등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위츠는 자기 유도 방식의 웨어러블용 무선 충전 기술을 개발하여 다양한 제품의 무선 충전 티엑스 제품과 알엑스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웨어러블 기기에 들어가는 에스엠티가 가능한 칩 형태의 엔에프씨 안테나 제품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일 차 공급사로 갤럭시 폴드, 플립, S시리즈 등의 모바일 무선 충전 모듈을 공급하고 있으며 현재는 플래그십 모델에만 무선 충전 기능이 적용되고 있지만 향후 전 모델의 무선 충전 기능이 확대될 경우 위츠의 모바일 무선 충전 매출 확대가 기대됩니다. 자동차 제품에서도 다양한 형태의 무선 충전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전기차 무선 충전 사업 추진력 강화를 위해 지난 이천이십삼 년 미국 화이트시티와 기술 이전 및 글로벌 아이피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현재는 케이지 모빌리티와 함께 전기차 무선 충전 상용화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츠는 아날로그 집적회로 설계 전문 팹리스 기업인 스카이칩스와 차세대 무선 충전 기술 개발 및 상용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업이 공동으로 개발하는 기술은 지능형 beamforming 기술이 적용된 다중 무선 충전 방식 전용 아이씨 및 시스템으로 기기와 충전 패드가 접촉해야 하는 기존과는 달리 비접촉으로도 충전이 가능하여 충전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하여 연동된 기기의 위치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하고 이를 기반으로 최적화된 무선 충전 경로를 파악할 수 있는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발행 주식수는 천삼십이만 육천 주이며 현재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지 않아 가격 확인은 어렵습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출액은 천십이억, 영업이익 오십칠억, 순이익 삼십일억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은 구백구십오억, 영업이익 백오억, 순이익 칠십팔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무선 충전 시장 규모 전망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위츠는 종합 아이티 솔루션 업체 켐트로닉스의 핵심 계열사로 삼성전기의 칠백 개가량 특허 기술을 포함해 삼성전기 모바일 무선 전력 전송 사업과 근거리 무선 통신 코일 사업 등을 인수함으로써 소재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약점으로는 영업이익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영업이익 백억 원을 돌파했을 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률도 십 퍼센트대로 끌어올린 모습은 긍정적이지만 매출액이 역성장한 부분이 일시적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기회로는 현재는 갤럭시 폴드, 플립, S시리즈 등 모바일 무선 충전 모듈을 주로 공급하고 있지만 지난해 시월 전기차용 유선 충전기 개발에 성공해 현재 고객사에 본격적으로 공급 중이고 전기차용 무선 충전기까지 개발하고 있다는 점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위협으로는 전기차용 무선 충전기 개발 성공이 기업가치 상승에 있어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고금리, 고물가 및 세계 경제 둔화 등으로 인해 전기차 판매가 부진하다는 점이 비우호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위츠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육육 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일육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사육 점으로 제조업 아이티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초창기 전기차 충전 인프라 시장은 운전자의 충전 편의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기존 유선 충전기 불편함을 개선하고 다양한 충전 편의성을 제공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의 보급이 필요해지는 시기라고 보기 때문에 위츠에는 우호적인 환경이라고 판단됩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현재 장외에서 거래가 되지 않은 종목으로 가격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중립 의견을 내지만 성장하고 있는 실적 및 피어그룹 피이알을 고려했을 때 천억 원에서 천오백억 원의 시가총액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